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엘리트 레이드를 통해서 굴레를 벗어난 후파가 등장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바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한국 시간 기준으로 굴레를 벗어난 후파 레이드 진행 기간을 10월 16일 일요일 오전 11시, 오후 2시, 오후 5시에 진행됩니다. 30분간 진행된다고 하고요. 엘리트 레이드라고 하는데 예전에 EX raid 자리에 지금 R이 이미 들어서 있다고 합니다. 리모트 패스도 안 된다고 하니까 지금 남해에 있는 저로서는 진주로 가야 되나 광양, 순천, 여수 이쪽을 가야 되나 고민되고 있습니다. 레이드에 나오는 거는 굴레를 벗어난 후파지만 어차피 잡으면 폼 체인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둘 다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속성 통일시켜 쓸 수 있는 타입은 고스트, 에스퍼 뿐이며 이 종족 각각 기술 배치 바탕으로 레이드 성능과 PVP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PVP에서는 그닥 써보고 싶은 랭킹이 아니고 레이드에서는 써보고 싶은 수치이긴 하나 에스퍼에서는 뮤츠가 더 높은 순위에 있고 고스트에서는 팬텀이나 샹델라가 더 높은 순위에 있기 때문에 굳이 길러야 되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반짝이도 못 만들기 때문에 별의 모래 부담이 너무 큽니다. 초보분들께서는 이런 거 함부로 강화시켰다가는 인생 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후파를 효율적으로 잡기 위해 상성관계 알아보겠습니다. 벌레 타입 쓰시면은 별모래 투자 대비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고 비오는 날씨 이용하시면은 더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영상에서 항상 DP에서 TDO를 이제 계산해서 보여드릴 차례인데 오늘은 그럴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게 공지사항이 오늘 뜨고 갑자기 내일 진행된다고 하다 보니까 도저히 계산할 시간이 없었고요. 오늘 낮에는 또 막 불커미 커뮤니티 열심히 하느라 <laughs> 그래도 벌레 타입 1tier 포켓몬들 쓰시면은 30레벨 2계정 충분히 클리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또 하지만 아무리 비가 오고 50레벨 풀강한다고 한들 솔플은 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괜한 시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설명은 5성급 기준에서 설명한 거기 때문에 내일 현장에서 레이드 보스 CP 딱 보시고 4성이나 5성급이면은 둘이서도 아 충분히 깨겠구나, 6성급 CP면은 한 사람 더 불러서 아 3명이든 해야 충분히 깨겠구나, 감 잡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근데 이 레이드는 EX 체육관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웬만하면 사람 많을 겁니다. 그죠? 자, 그럼 다가오는 굴레를 벗어난 후파 레이드, 대한민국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모두 클리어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